네, 반갑습니다. 일롱머스크입니다. 오늘 방송 CPAC에서 있었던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CPAC 아시죠? CPAC이 이제 미국 정치에서 굉장히 중요한, 보수 측에서는 거의 최대 행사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행사인데요. 제가 이전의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이 CPAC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너무나 지금 중요한 행사고, 그 매튜 슐랩이라고 하는 CPAC의 회장이 얼마 전에 12일 날 윤 대통령님의 관저에 왔다 갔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계속해서 이 CPAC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 채널에서. 그리고 이 매튜 슐랩뿐만 아니라 여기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주축이 되고요. 아마 토요일, 그러니까 아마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밤이나 일요일 밤 아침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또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한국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드러나고 있고요. 한국 부스도 생기고 뭐 그런 일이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트루스 포럼 쪽에서도 가고 있다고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한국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CPAC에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긍정적인 신호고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여러분, 제가 이 내용을 좀 여러분들께 그대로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그 스티븐 배넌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 박주현 변호사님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스티븐 배넌이라는 사람이 특히 메시지를 내주셨어요. 미국은 한국과 함께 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내주셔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단순히 희망회로가 아니고, CPAC이라는 건요, 여러분, 실제로 미국 보수 우파 측에서는 여기서 나온 메시지가 정말 정부에 그대로 전달이 되고 그 정부의 입장이 대변될 정도로 굉장히 큰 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스티븐 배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이분에 대해서는 뭐 이야기가 많이 있지만 전직 트럼프 대통령의 책사고요. 트럼프를 대통령으로 만들었던 막 그런 사람이다. 그리고 실제로 백악관에서도 트럼프 대통령과 같이 일을 했었던 트럼프의 브레인이라고 불렸던 사람이 바로 스티븐 배넌입니다. 근데 뭐 지금 2기 때, 1기가 아닌 2기 때 뭐 어떤 역할을 했냐 그런 거는 이제 조금 현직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들으실 때 어떻게 들으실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좀 감안하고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 스티븐 배넌이라는 분이 트럼프의 초대 전략을 짜는 사람, 그러니까 책사죠. 책임자고, 좀 우파 정책을 추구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실제로 중추적인 역할을 했고 미국의 어떤 미국 우선주의 이런 것들을 좀 주도했었던, 그리고 트럼프의 핵심 지지층을 결집하는데 좀 도움을 줬었던, 네, 그런 사람이 스티븐 배넌인데요. 이 분이 CPAC에서 이제 한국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뭐 큰 주제는요, 미국은 한국과 함께 하겠다라는 건데, 여러분 제가 영어로 이렇게 쭉 말씀을 하지만 제가 뭐 덧붙일 수가 없습니다. 덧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번역을 해서 원문을 그대로 번역을 해서 뭐 전체 내용은 아니겠지만 그 중요한 내용을 좀 번역을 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여러분이 좀 아시면 좋을 것들이 그 브라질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브라질. 지금 브라질이 여러분 어떤 상황인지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볼소나루라고 하는 대통령이 있습니다. 이 분이 쫓겨났어요. 말 그대로 쫓겨났어요. 뭐 탄핵뿐만 아니라 그 지금 룰라라는 분 아시죠? 룰라라는 사람이 다시 한번 대통령이 됐고 막 쿠데타를 계획했다. 막 볼소나루가 막 이런 이야기들이 많아서 막 형사 기소까지 되고 막 이런 일이 계속해서 막 나오고 있습니다. 막 체포는 안 했는데 막 검찰에서 기소하고 우리나라도 지금 이 대통령을 검찰에서 기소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룰라 같은 사람이 계속해서 트럼프를 비판하고 볼소나루를 비판하고 막 여러 가지 막 그러니까 내란죄죠. 내란죄를 막 덮어 씌워서 아, 우리나라랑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브라질 이야기가 나오는 거, 그 볼소나루가 그런 대통령이라는 걸 알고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재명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기 때문에 조금 뒤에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네. 당신의 이야기가 한국에서 쿠데타와 볼소나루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 보여준 것은 우리는 전쟁 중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작년에 여기 모였을 때 트럼프 대통령, 당시에는 아직 경선이 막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우리가 모두 그를 위해 일하고 있었고 그렇게 느꼈지만 트럼프가 후보가 될 것이라는 명확한 확신은 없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느끼고 그것을 위해 물론 일하고 있었지만 그가 미국의 대통령이 진짜 될 것이라는 확신도 덜했습니다. 사실 그 여정은 2021년 3월 CPAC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선거가 도난당한 이후에 트럼프는 내려가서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과 CPAC의 핵심 지지층 그리고 풀뿌리 운동 이후에는 전혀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약 47일, 좀 더 길었지만 대략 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한 보수 성향의 유명 네트워크는 2년 동안 CPAC 연설을 라이브로 중계하지도 않았습니다. 기억하세요. 만약 도널드 트럼프가 11월 5일에 승리하지 못했다면 그들은 다음날 즉시 추가 기소를 발표했을 겁니다.
도널드 트럼프에 대한 잭 스미스의 기소는 총 300년의 징역형에 해당하며 그들은 트럼프가 감옥에서 돌아가시기를 바랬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들은 볼소나루 브라질 대통령이 감옥에서 똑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그들은 윤석열 한국의 대통령이 감옥에서 똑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엄청난 판돈을 걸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직 패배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딥스, 행정국가, 그리고 이 도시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일들, 바로 옆 건물에는 600명의 자원봉사자가 있습니다. 그들은 선거구의 전략과 투표 독려의 최전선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CPAC 하루 전에 여기에 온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여전히 전쟁 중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제 브라질에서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 중 한 명이 무고하게 기소되었습니다. 볼소나루죠. 그들은 그를 감옥에 보내서 끝내고 싶어 합니다. 트럼프에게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중국에서 여러분이 여러분을 그대로 하게 만드는 것처럼. 이것은 결코 끝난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는 엄청난 폭풍 속에서 싸우고 있으며 매일 10개에서 12가지 사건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항상 공격적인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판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법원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으며 미디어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 세계적으로 무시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하는 파트너들을 보십시오. 유럽, 남미, 중미, 아시아의 정당과 정치인들, 청년층과 풀뿌리 운동까지. 이제 우리의 시간이 왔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가장 어려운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단순히 좋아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자유와 해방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이제 물러서겠습니다. 라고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유와 해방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미국과 세계 역사상 가장 강력한 권력 구조를 유지하고자 하며 우리가 그것을 빼앗지 않는 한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빼앗은 이후에도 우리는 반드시 이를 실행에 옮겨서 자유와 해방의 약속을 실현해야 합니다. 이것은 매일매일 이어지는 끈질긴 싸움입니다. 그래서 저는 CPAC에 함께할 수 있어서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매년 이곳에 꾸준히 오는 사람들을 볼 때마다 자부심을 느낍니다.
만약 CPAC의 회장인 매튜 슐랩과 머시가 선거가 도난당한 이후에 47일 만에 트럼프를 초청할 만한 용기를 내지 않았다면, 만약 보수 언론 전체, 공화당 전체, 그리고 모든 기부자들이 그를 외면했을 때 CPAC에서 트럼프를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우리는 오늘 이렇게 승리의 길을 걷고 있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승리와는 거리가 멉니다. 11월 5일 대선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단순한 하루일 뿐입니다. 매일이 전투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떤 계획을 꾸미고 있는지 알고 싶다면 세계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 중에 한 명, 트럼프를 보면 됩니다. 그들은 트럼프로부터 교훈을 얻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얻은 교훈은 이겁니다. 그를 감옥에 가둬라. 왜냐하면 우리가 승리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들을 감옥에 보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저는 볼소나로와 함께 서 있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한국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우리는 전사이고요. 우리는 그들에게 우리가 절대 패배하지 않을 것임을 보여줘야 합니다. 네, 여러분 길었지만 이게 미국의 CPAC 중에서 미국의 보수 우파 측의 공식 입장이라고 사실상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 마지막쯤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요. 우리가 승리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들을 감옥에 보내는 것입니다. 트럼프, 볼소나로, 윤석열 대통령님. 또 위에 쭉 여러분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사법부를 이용해서 또 중간에 보셨을 텐데 그들은 판사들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법원을 장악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티븐 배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트럼프의 과거 책사가 뭐 현직은 아닙니다만 이런 이야기를 CPAC에서 대놓고 했다는 거는요. 분명히 어느 정도 파급력이 있을 것이고요. 지금 이게 오늘 새벽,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 아니겠네요. 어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리고 내일쯤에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CPAC에서 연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내용이 나올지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 미국에서 제가 사실 이제 CPAC이라는 걸 과거에서부터 알고 여기에서 나온 메시지를 굉장히 중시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한국에 대한 메시지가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니까 굉장히 좀 색다른 기분이 드는 것 같고요. 여러분 이어서 또 이재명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뭐 그냥 정확하게 쭉 읽어드리기보다는 여기는 좀 요약을 해드리면요. 이재명에 대해서 아직도 지금 한국이 합법적으로 선출된 대통령을 축출하려는 쿠데타다. <laughs> 이런 식으로 이재명에 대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뭐 길게 이야기하다기보다는 뭐 이런 식으로 그런 맥락에서 이야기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체포를 해서 독방에 가두려고 하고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 중인데, 나라를 지금 실제로 좀 혼란스럽게 하는 자는 윤석열 대통령님이 아니고 이재명이다. 그리고 그 송금한 거, 북한에 송금한 거 이런 이야기도 쭉 나왔고요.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해서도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 CPAC 측에서 인식을 하고 있고, 네, 여러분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CPAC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행사예요. 그냥 단순히 뭐 보수에서 뭐 행사가 열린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 정도가 아니고 진짜로 미국의 공화당과 미국의 우파 측에 실제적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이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트럼프도 모이고 하는 곳이 바로 CPAC입니다. 여러분들 이 상황에서 제가 앞에서 스티븐 배넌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단순히 여러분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그냥 희망으로 돌리자 그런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희망회로는 무작정 돌리면 안 됩니다. 안 되고 동시에 우리가 뭘 해야 하냐면 우리가 할 일을 하는 거죠. 우리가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거, 지지율 올리는데 계속해서 도움을 줘야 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온라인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믿고 뭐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해야 되겠지만, 단순히 그것만 하고 또 이제 아 미국 그냥 신경 안 써. 그냥 우리 국내 정치만 볼 거야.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의 복귀. 물론 여러분 맞는 말이지만 그것만 보기에는 시야가 너무 좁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너무 국제적이고 너무 희망으로만 돌리는 거는 당연히 말도 안 되지만, 너무 국내 정치만 보고 시야가 좁은 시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말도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두 가지를 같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합리적인 우파잖아요. 우리가 무슨 이렇게 막 감성적으로 막 감정적으로 막 이렇게 들떠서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우파가 아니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지금 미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한국에서는 어떤 식으로 일이 진행될 건지를 좀 보면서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걸 동시에 가져갈 필요가 있고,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FBI 국장의 캐시 파텔이 임명이 됐습니다. 첫날부터 아주 광폭적인 행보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사실상 트럼프 인준의 마지막 퍼즐이 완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11월에 이제 또 대선을 하고 1월 중순에 또 취임을 하시고 지금까지 무슨 뭐 움직임이 왜 이렇게 없냐 막 이런 이야기를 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을 거예요. 아, 트럼프 믿었는데 <laughs> 움직임이 왜 이렇게 없냐. 결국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러분 어느 정도 맞는 말입니다. 저도 동의를 하고 우리가 해야지만 또 미국이 도와줄 수도 있는 것도 맞습니다. 네, 근데 전체적인 그림을 볼 때요. 미국이 트럼프만 대통령이 딱 됐다고 해서 혼자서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그런 자리는 아니에요. 물론 지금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 미국의 대통령이고 상하원을 모두 장악한, 의회까지 모두 장악한 트럼프 대통령인데, 그럼에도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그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측의 국가이기 때문에 국민의 의견이 우선되는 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출직이라고 하는 이제 뭐 의원들뿐만 아니라 그리고 대통령이 직접 임명을 하는 장관들의 인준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야 하는 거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트럼프가 대통령 되자마자 뭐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이다 뭐 그런 거 저는 솔직히 믿지는 않았어요. 믿지는 않았지만 지금 CPAC에서 일어나는 일과 그리고 앞으로 또 벌어질 일들을 볼 때 이 인준이 완료돼야만 뭔가 일이 진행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은 사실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랫클리프 CIA 국장이라든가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이라든가 팸 본디 법무장관이라든가 그리고 뭐 초반부터 함께했던 일론 머스크 도지 정부 효율부 장관이라든가 뭐 비벡 그리고 뭐 밴스 부통령도 그렇고 정말 그리고 털시 개버드 정말 중요한 DNI 국장도 캐시 파텔 바로 직전에 임명이 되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완료가 쉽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게 순조롭게 된 것 같은데 중간에 낙마한 사람도 있었고요. 그리고 중간에 좀 잘 안 돼서 아예 그냥 이제 퇴출된 그런 사람도 있었고, 민주당에 의해서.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인준이 된 게 아슬아슬하게 인준이 됐어요. 당장의 캐시 파텔만 보더라도 51대 49로 통과가 된 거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도 그 상원 때도 막 9대 8로 통과가 되고, 털시 개버드 같은 경우도 정확히 막 수치는 기억이 안 나는데 막 12대 11 막 이런 식으로 막 한 표차 두 표차 이런 식으로 통과한 사람들이 지금 <laughs> 트럼프 2기의 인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여러분 뭐 독재국가도 아니고요. 여러분 트럼프가 무슨 뭐 마음대로 대통령이 됐다 해서 바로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여러분 그 상황을 이해하시고 이 상황을 보셔야 되고요. 아무튼 여러분 희망적인 거는 뭐냐 하면 CPAC에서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한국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항상 궁금하시죠? 미국은 알까? 미국은 이런 상황은 알까? 뭐 미국에 대해서 미국이라고 딱 뭉뚱그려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미국이 알까? 이 상황을 항상 궁금해 하셨을 텐데 오늘 나온 내용이나 CPAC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면 아, 미국이 알고 있구나. <laughs> 미국이 알고 있구나라는 게 다시 한번 드러나는 여러분 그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정도를 좀 희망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너무 희망으로 돌려서 거기에 빠지시면 안 되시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캐시 파텔이 임용이 인준이 이제 마무리가 돼서 트럼프의 그 인피니티 건틀릿이 완전히 완성이 됐다. 이제 어떻게 손가락을 튕길지 우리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님 지금 25일 날 마지막 헌재 변론이 이제 예정이 됐고요. 사실 뭐 이렇게까지 또 빨리 하고 변론을 또 끝낸다는 거 자체가 사실 졸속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많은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이제 또 나올 내용이 기대가 되고요. 2월 말, 이제 말이죠. 이제 말부터 해서 어떤 재밌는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 기대가 됩니다. 제 개인적인 기대, 여러분 제가 라이브에서도 말씀 계속 드리지만 좀 영상에서는 좀 더 진지해지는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빨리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복귀하고, 사실 그 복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대통령님이 계속해서 말했던 이 국가 내부에 있는 그런 세력들을 진짜 일거에 척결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이제 대통령님 복귀하고부터 또 다시 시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방송은요, CPAC에 나온 내용을 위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후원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채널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 되고 있습니다. 채널 하단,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